할 수 있다. 나는 펭수다. 가자. 예. Yeah, yeah, yo, yeah, oh, yeah, 1, 2, 3, 4. 멋이 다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 어머, 눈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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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배터리 1% 남았잖아. 보일러고 장났잖아. 입김이 불어오잖아. 라면을 불어 먹잖아. 빈털터리 래퍼, 빈털터리 트래퍼, 빈털터리 flexer, 빈털터리. 알로아 알로아 미스터 몽키, 알로아 알로아 미스터 몽키, 알로아 알로아 미스터 몽키. 정글의 법칙 온 거 맞습니다. 아무리 정글이어도 저는 펭귄인데 설마 잡아먹기야 하겠어요. 치킨업. 나링기. 만드세요. 만들어. 지금부터 떡을 만들어요. 맛있는 떡, 쫄깃쫄깃 달라붙는 떡, 어이, 하얀색의 찹쌀떡을 먹으면은 입안에서 팥이 가득해요. 그걸 먹고 공부하면 찰떡 붙어. 그러면 수능 100점 만만해. 오케이.
그거 무슨 노래예요?
지금 자작곡 잘하죠? 근데 다시 못 불러요. Next time, beatbox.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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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h, sorry. Oh, yo. Oh, sorry. Oh, sorry. Oh my God. Oh. 매니저. 오. 민속촌. 에헴, 에헴. 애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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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템. 신이 나, 신이 나. 애템, 애템, 신이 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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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 민속촌.
에헴 에헴 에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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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 나 신이 나 에템 에템 신이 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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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들레우티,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며 너도 나도 흥겨워서 노래를 하네. 그 아가씨는 언제나 요들레우티에 요들레우 요들레우티, 귀여운 목소리로 요들레우티에 요들레우 요들레우티.